자, 투표합니다. 불타는 소년단이 더 잘했다 생각하면 일 번, 신명근 씨가 더 잘했다 생각하면 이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버튼 눌러주세요. 마감하겠습니다.
우리 명근 씨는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이 연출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뭐 어떻게 상의 후에 하시는 건지. 예.
네, 제가 좀 이렇게 계속 밤새도록 짜냈습니다. 예.
아, 명근 <laughs> 명근 씨가 짜시는 거예요?
네. 예. 아,
요, 요 상자 안에서 국자 길게 나오고 막 이런 것도 다 명근 씨 아이디어신 거예요?
네, 그리고 실제 이 국자에 나오는 이 길어지는 건 제 잠자리채 집에 있는 거로 연결했습니다.
예. 예. 아, 잠자리채가 아직도 집에 있어요?
잠자리채는 부서졌습니다.
아, 부서졌어요?
네. 예, 예, 이거 앞에 잘라가지고 국자를 연결해가지고요.
지금 금국자죠, 그게?
네, 맞습니다. 예.
<laughs> 금으로.
금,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.
도금이에요?
아니요, 진짜 금입니다. 진짜 금입니다. 진짜 금입니다. 아, 아, 아 진짜 금은 아니, 도금입니다. 네.
와, 이렇게 이 유머가.
아, 위증 안 됩니다. 정확하게.
네.
확실해요.
그, 네, 도금입니다. 네, 예, 인터넷으로 만 오천 원 주고 산 네, 국자입니다. 네.
명근 씨 무대 보고 되게 좋았던 게 역시나 노래 전공자셔서 그런지 그걸 끝까지 가져가시더라고요.
네.
그 표정도 연기도 끝까지 가져가는 게 나 정말 좋아합니다, 명근 씨. 네, 진짜 좋아요. <laughs> 잘 봤습니다. 네.
아니, 우리 모두 다 너무 좋아해요.
네, 진짜로.
결과 발표합니다.
누구야? 결과! 어!
육백 점의 신명근!
몰표야, 몰표.
감사합니다. 일 등 아니야?
네가 일 등이다. 아니야, 너 육백칠 점이잖아.
아, 육백칠 점이었어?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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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.
진짜 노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.
야, 답이다.
야.
와.
연예인 대표단 확인합니다. 퍼펙트 게임이 나왔습니다.
와.
이제 들어가서 보자. 네, 들어가서 보자.
신명근 씨의 점수 총 육백만 원의 상금을 새로 쌓도록 하겠습니다.